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야훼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야훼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야훼이니라. 레위기 22장 31절에서 33절 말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그들을 애굽의 압제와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전한 제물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흠없는 제물로 드리는 제사를 통해 죄를 용서받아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아무 흠도 없으셨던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삶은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힘든 상황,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내가 손해봐야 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조롱과 매를 맞으면서 침묵하셨던 것처럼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한국 초대교회 당시 유명했던 김익두 목사님은 예수님을 알기 전 세상이 다 아는 깡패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자 많은 사람이 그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높이게 되었습니다.